네, 안녕하세요. 대덕구 자원봉사센터 최진훈입니다. 오늘은 2020년 대덕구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 온라인 자원봉사를 하려고 하고요. 키트를 많이 받으셨죠? 키트 받으신 것처럼 마스크 목걸이 줄을 만들어서 주변에게 나누는 온라인 자원봉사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강사 선생님이 나오실 거고요. 이 강의를 잘 보시고 만드셔서 주변에 잘 나누시고요. 나누신 다음에 결과 보고 하는 방식 써 있는 것처럼 수기로 쓰시고 사진을 찍으셔서 저희 센터 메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모르시는 게 있으면 센터로 전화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강사 선생님 모셔보고요. 비즈공예를 또 하시고 여러 가지 만들기를 하시는 강사님이시고 이름은 정은경 선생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은경입니다. 오늘 비즈공예를 통해서 마스크 걸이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스크 걸이는 지금 배송된 각자 배분된 커다란 상자에 보면은 마스크 걸이를 3개를 만들 수 있는 키트가 있고요. 또 하나 작은 상자는 조금 더 큰 고리를 통해서 마스크 걸이를 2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은 저희가 한참 유행했던 동백이 반지가 있었죠. 오늘은 그 동백이 반지, 그 동백꽃을 이용한 비즈를 통해서 동백꽃을 만들어서 마스크 목걸이를 만들 거고요. 나머지는 이 커다란 비즈를 통해서 우리가 마스크 목걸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커다란 상자를 여시면 먼저 여기에 저희가 요만한 고리 2개를 붙여놓은 게 있어요. 지금 안에 키트 안에는 고리가 4개가 있는데 2개 더 넣어서 3개를 만들 수 있도록 2개를 더 붙여드렸거든요. 그래서 이 고리를 떼셔서 같이 준비해 두시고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먼저 마스크 고리를 여기 여시면은 조그만 고리를 여시면 이렇게 고리가 있고 손바닥에 잘 받아주셔야 돼요. 안에 보면 조그만 고정볼이 들었습니다. 이 고정볼을 통해서 저희가 우레탄 줄을 가지고 만들 건데 그 우레탄 줄을 고정시킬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잘 보이도록 놔주시고 또 오른쪽 그 칸에 보면은 이렇게 우레탄 줄이 들었습니다. 이 우레탄 줄을 빼서 풀어주시면 이렇게 줄이 있는데요. 먼저 이렇게 끝을 잡으시고 여기 고리를 구멍에다가 우레탄 줄을 넣어서 매듭을 만들도록 합니다. 일반 매듭처럼 묶으실 거고요. 사실은 여러 가지 안 풀리는 매듭이 있는데 그게 보통 팔찌를 만들 때 쓰는 방법이라 저희가 양쪽으로 당겨줘야 되는데 지금 한쪽으로 이렇게 연결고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일반 매듭으로 묶고, 혹시 펜치가 있으신 분은 이 고정볼을 넣고 눌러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지금 가정에서 펜치가 혹시 없으신 상황을 고려해서 저희가 이런 강력 본드나 아예 정 없으시면 딱플루를 이용해서 만드셔도 되겠습니다. 이게 너무 그래서 살짝만 고리가 풀리지 않도록 살짝만 묻혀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 끝을 통해서 고리를 넣어주시고 볼에다가 이렇게 처음에 연결고리가 있는 부분까지 올리시면 저희가 아까 매듭을 했기 때문에 줄이 두 개가 있어요. 그 줄 나머지 한 줄 짧은 부분을 고리를 통해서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네, 이렇게 위쪽으로 연결을 해주시고 이렇게 연결봉을 쓰실 때는 고정볼을 쓰실 경우에는 여기 부분 지금 화면에 잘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동그란 부분 만드셨으면 이 부분을 눌러서 펜치로 눌러서 고정을 시켜주면 이렇게 고정볼이 납작하게 눌리면서 이렇게 줄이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마스크 저희가 비즈를 활용해서 마스크 걸이를 만들 수 있는 준비가 된 거고요. 이제는 이제 이 옆에 보시면 저희가 앞서 설명드렸듯이 동백꽃을 활용해 마스크 걸이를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동백꽃은 이제 빨간색으로 주로 하니까 빨간색과 그 꽃봉오리 안에 꽃심지 노란색 해서 6개가 필요합니다. 빨간 비즈 구슬 6개, 노란 비즈 구슬 1개. 저희 나눠주신 키트 밑판에 보면 설명서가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근데 혹시 그것이 작아서 잘 안 보이실까봐 제가 조금 크게 그려서 준비를 했는데 먼저 고정된 부분이 여기서 그림에서는 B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긴 부분을 A로 표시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A 구멍에다가 먼저 빨간색 비즈 4알을 넣어줍니다. 만드시면서 저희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꽃을 만들 때 여기 비즈가 저희가 이제 그 작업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그 굵기가 좀 달라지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들을 같은 굵기를 맞춰서 준비를 하면 더 예쁜 꽃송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4알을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림에 표시되어 있듯이 다섯 번째는 노란, 그 꽃 심지가 될 노란색 비즈를 우레탄 줄에 넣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저희가 다시 여기 부분에서는 조금 집중해서 잘 봐주셔야 하는데, 첫 번째 저희가 비즈를 넣었던 첫 번째 빨간 비즈를 다시 한번 이 A줄을 통과시킬 거예요. 나머지 비즈를 좀 밑으로 내리고, 자, 빨간 비즈에 자, 이렇게 넣어서 당겨주세요. 이제 이렇게 당길 때는 꽃이 이제 저희가 요 끝으로 가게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넣어주셨죠. 이 다음에는 나머지 지금 남아있는 두 개의 비즈를, 빨간 비즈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비즈를 두 개 넣으면 지금 그림처럼 이 두 번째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첫 번째 넣고 노란색 넣고 다시 1번 줄 통과시켜서 지금 6번, 7번 두 개 줄을 넣으면 요 모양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양이 나왔으면 이제는 꽃송이를 만드는 그런 부분이에요. 저희가 아까 그 첫 번째 비즈, 빨간 비즈로 통과를 시켰잖아요. 지금은 노란색 바로 전에 네 번째 비즈, 네 번째 비즈에 다시 한번 A줄을 거꾸로 한 번 더 통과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즈가 구멍이 커서 잘 들어가긴 할 텐데 우레탄 줄이라 힘이 없어서 좀 이렇게 끝을 잘 잡고 넣어 주셔야 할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끝에 그래서 잘 잡아당겨주면 짠! 이렇게 꽃 모양이 나올까요? 잘 안 보이던데 이렇게 꽃 이렇게 빨간 동백꽃이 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레탄 줄을 잡아당겨서 노란색 그 꽃심지가 중앙으로 오도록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꽃송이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그 동백꽃 비즈를 활용한 동백꽃 마스크 줄을 만드는 건데, 이제 이렇게 해서 쭉 여러 개를 연결을, 비즈를 그냥 여러 색깔을 연결을 해서 나머지 끝에 또 동백꽃 하나를 연결해서 만들 수도 있고요. 저희가 여러분들 샘플로 보시기 편하라고, 만들기에 편하라고 이렇게 샘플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중간중간 여러 개 비즈꽃을, 동백꽃을 만들어서 이렇게 중간중간 엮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처음하고 끝에만 만들든지 아니면 이렇게 중간에 넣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줄을 할 때 동백꽃이니까 이제 여기서는 저희가 샘플을 만드는 걸 일부러 이렇게 초록색 잎 모양을 표시하려고 이렇게 초록색 비즈를 활용했거든요. 일단 저도 초록색 비즈를 해서 꽃 모양을 표시를 하고 나머지 줄을 연결을 해가지고 비즈를 연결해서 마스크 줄을 만드는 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본인이 이제 원하시는 그 모양대로 원하시는 색깔을 줄에 넣어서 마스크 줄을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나머지는 이제 꽃을 여러 개 만들지 않는다고 하면 그냥 이렇게 쭉 원하시는 색상 넣으시면 돼요. 여기서는 이제 길게 줄을 연결할 때는 비즈 알 크기가 다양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오히려 다양한 게 더 불규칙적으로 더 예쁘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 취향대로 색깔을 활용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쭉 연결을 해서 사실은 비즈꽃 만드는 것보다 이렇게 줄 넣는 게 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지금 단시간에 제가 다 설명을 하고 모양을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이렇게 꽃 본인이 원하는 취향대로 본인이 좋아하는 색깔을 비즈를 골라서 이렇게 쭉 연결을 시켜서 나머지 마스크 줄을 완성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동백꽃 마스크 줄은 이대로 이제 설명을 좀 마쳐드리고요. 그리고 나머지 키트에 있는 거 여러분들 보시면 고무줄이 또 나중에 여기 들어있어요. 이 고무줄은 연결고리에 연결하셔서 그리고 요것도 이제 고정을 할 때 여러분 고무줄은 좀 탄성이 강해서 잘 풀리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묶고 매듭으로 묶으신 후에 이렇게 강력 본드나 아니면 목공 본드, 정 없으시면 딱풀을 이용해서 딱풀도 오래되면 딱딱하게 굳기 때문에 그것도 사용을 하면 풀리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일반 매듭으로 일단 묶으신 후에 이 줄은 나중에 나머지 줄은 큰 비즈 아래에 있기 때문에 구멍으로 이렇게 숨겨주시면 돼요. 다 마무리한 후에. 그래서 여기 이제 예쁜 다른 모양, 과일 모양의 비즈가 있는데 이렇게 통과시켜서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이게 크기 때문에 과일 모양이 크기 때문에 여기 다른 동백꽃을 만들었던 비즈를 넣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조금 더 알이 굵은 비즈, 우리 어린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알이 굵은 비즈를 통해서 색상 연결시켜서 연결을 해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면 우리 어린이들은 너무 줄이 얇아도 이렇게 커도 귀엽고 하니까 이렇게 연결해서 마스크줄을 또 하나 이렇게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러면 저희가 요거는 사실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만드시기가 굉장히 편리해요. 지금 보니까 여기 저희가 이제 6칸에 그 고리 비즈가 들어있는데 요 세 칸, 세 종류씩 색깔을 섞어서 만들면 제가 마스크에다 연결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렇게 예쁜 마스크 걸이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별다르게 특별한 설명이 없어서 사실 여러분들이 만들기가 수월하실 거예요. 이렇게 연결고리 있는 부분에 요 옆에 앞에 보면 살짝 벌어진 부분이 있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잘 안 들어가면 살짝 살짝 벌어져서 이렇게 얇은 부분이 있어요. 얇은 부분에 이렇게 넣어서 연결. 6가지 색깔을 다 사용하고 싶으시면 다 섞으셔도 되는데 제가 이렇게 대략 개수를 헤아려 보니까 42개? 요 정도면 적당한 마스크 줄 길이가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연결을 하면 양쪽으로 이렇게 쭉 연결 42개, 42개 정도면 어른한테도 넉넉한 길이로 마스크줄 완성이 되겠습니다.
네, 어떻게 잘 배워보셨나요? 저희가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잘 만드셔서 주변 분들에게 잘 나누시면 되고요. 봉사활동 다 아시겠지만 봉사활동 인정 받으시려면 결과 보고가 잘 돼야 되잖아요. 결과 보고는 저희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키트 옆에 수기로 쓰실 수 있게 적어두었어요. 그래서 그 수기로 쓰시고 모아서 한꺼번에 제출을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제출하시고 한 가지를 더 해주셔야 되는데 그 다 만들어진 목걸이의 사진을 찍어서 저희 센터 메일, 다 아시겠지만 대덕2014@hanmail.net, 여기로 제출해 주시면 결과 보고가 끝나서 저희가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럼 거기까지 잘 결과 보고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주변 이웃들한테 요즘 코로나 단계가 격상이 됐는데 잘 나누시고 개인 생활 방역을 잘 지키자고 이야기하면서 같이 이 코로나 시기를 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